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일기에 화창한 춘부진절에 광산의 훈풍이 불어 대를 지쳐가는 이때 조선 말기에 전주군 우북면 이탄리에서 천생 효자 효부가 있었으니 삼정 명능청봉 나의 후민과 단인 전주이씨 부부를 서기 이천 년 경진 사월에 성균관으로부터 효로서 보양을 받은 바 있는데 공원 나주 다시 금성궁 파조의 찾아 병궁 공 휘의 명우 십삼 세손 백마 만호 휘의 원식 사자로 갑술행생이신데 나서부터 맹인하였고 삼세의 아버님 훈계를 받은 뒤로 어머니 젖을 먹지 않았으며 효심이 많다. 나이 십일 세 아버님 병화으로 배설을 버리고 경기도 장단에서 익산 춘포 협동으로 낙향하셨다. 공은 어려서부터 용모당장하고 입지 성경하며 깨우침이 출중하고 서당에서 부지런히 공부하여 일찍이 학문이 크고 성취하였는데 몇 년 후에 대흉이 들어 기근이 심하니 사자부 전주 이씨께서 시고호님께 권고하여 친정으로 모셨고 다음에 전주군 우북면 현재 왕궁면 이탄리로 이거 후 다시 불행하게 화재가 나서 가산을 모두 손실하게 되어 부모님 봉양에 재력이 없으므로 약간 시부터 왕목 구십 년 되는 길에 쌀을 지고 미상을 하며 지간정성으로 어버이를 붙들어 모시니 옛날 성인 노자와 같다고 하였습니다. 어느 날 부친 노안이 위급하시어 의원을 초빙하여 약을 써서 효과도 보았으나 얼마 후 증상이 더욱 위급하게 되시니 열기 주혈하시고 자부는 미움을 떠너드리며.